다음 할 코스는 무릎입니다. 무릎바. 일 차 무릎, 이 차는 같은 자세. 자, 잠시 이쪽으로 다들 넓은데, 자, 조금, 조금만 더 이동할게요. 휴징 사치인가요? 네네, 네, 그렇죠. 공평하게 내가 무릎에 달인이다를 보여주십시오. 총 다섯 발 가자. 자, 사, 삼, 이, 일, 가자. 그냥 이제 카운트 그냥 재미로 한 명씩. 아오, 아이고. 자, 다음. 오케이. 하나, 둘, 셋, 삼. 세 명. 오케이. 삼 점. 자, 일어나시고. 자, 잠깐만, 제가 어디 좀, 오케이. 기억 다 하세요. 네 명? 우와. 자, 앞으로. 오케이. 자, 이제부터 카운트다운 삼 초 후에 인정. 자, 삼, 이, 일, 고! 이쪽. 삼. 이야, 다섯 명 중에 세 명. 오케이. 지금 다 두 판 하고 있습니다. 일어나시고. 삼. 자, 삼, 이, 일. 가자! 갑시다! 자, 이쪽 세 명이었고요. 과연? 제발! 자, 제발, 제발! 빨리! 오! 아! 오! 일 대 일. 음. 아, 자, 카운트다운. 삼, 이. 아, 진짜 이거, 진짜 스릴이 되게 넘쳐요. 네. 가자! 아, 아까 네 명이 대박이었어. <laughs> 오, 한 명 나왔다. 한 명, 두 명, 세 명. <laughs> <laughs> 자, 이쪽 다, 다, 다 세 명 나왔습니다. 세 명 나왔고요. 자, 일어나 주시고요. 자, 이번에 저기 만화팀 다운. 자, 삼, 이, 일. 가자! 야, 여기는 세 명 나왔다. 우리는 네 명 나와야지. 오, 아. <laughs> 이 대 일. 와, 진짜. 아니, 나는, 아니, 나는 진짜 신기한 게, 양쪽이 진짜 딱, 일, 진짜 딱 한 명 차이. 간발의 차이로 이렇게 다 승부가 나네요. 사, 삼, 이, 일. 가자! 하나, 둘, 셋. 아, 두 명인가요? 아, 둘? 자, 자, 카운트다운. 자, 삼, 오, 이, 일, 일. 가자! 자, 여긴 두 명 나왔습니다. 내려팀 두 명 나왔고요. 자, 한 명, 두 명, 세 명. 아우! 너무 팽팽해, 진짜로. 삼, 이, 일. 자, 내가 무릎의 달인이다. 아우, 뭐야, 뭐야, 오! 두 명. 아, 아, 이번에 약간, 약간 운이 약간 좀 빗나가는 듯 하네요. 자, 현재 이 대 이고요. 자, 두 명입니다. 자, 카운트다운. 삼, 이, 일. 가자! 한 명, 한 명 나왔고, 두 명, 세 명, 네 명. 와. <laughs> 와. 이럴 수가 있나. 야, 삼 대 이로 일단 무릎 일 차 만화팀스. 자, 일 점 하나 추가, 추가했어요. 무릎 두 번째 갑니다. 자, 이번에 같은 자세예요.
오케이. 자, 무릎, 무릎 아닙니다. 자, 이, 이 자세, 이 자세입니다. 자, 네르팀 가자. 삼, 이, 일, 가자. 꼭 똑같은, 오, 나, 나, 나. 과연? 아, 일 점. 자, 일어나 주시고. 카운트다운. 삼, 이, 일. 자, 마다팀 가자. 아, 과연, 과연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아무도 안 나왔어. <laughs> 아, 이럴 수가 있나. 야, 와, 이럴 수가 있구나. 음, 아니야, 네르팀 쪽에서 역전할 수가 있어요, 잘하면. 자, 이 자세입니다. 카운트다운. 그러게 왜 이거 <laughs> 쩍벌만 나... 그러게요. 삼, 이, 일, Let's go! 오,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아직 두 분 남았어, 두 분. 어, 일 점. 삼, 이, 일, 가자. 가요. 오, 일 점. 일 점, 일 점. <laughs> 아, 어, 이거, 아, 근데 이게 잘하면, 잘하면 저기 역전 가능, 가능할 수도 있어요. 오. 아, 얘는 뭐 맨날, 매, 맨날 이거네, 자세가. 자, 카운트다운. 삼, 이, <laughs> 저, 안 좋아요. 자, 가자! 오, 남자 다 탈락. 아, 전원 탈락. 아! 삼, 이, 일, 고! 고고! 자, 지금 가요. 고! 오케이. 시작. 네, 카운트 있어요. 카운트다운 지금 하시면 돼요. 오! 와.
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야, 한 명에, 한 명 나오냐, 안 나오냐에 따라 다르네요. 네, 네 번째, 시작입니다. 아, 뭐 맨날, 맨날 이거요. 카운트다운, 내려팀. 자, 삼, 이, 일, 가자! 오, 나왔어, 나왔어. 오. 오, 나왔다, 나왔다. 한 명. 한 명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 자세, 카운트다운 갑시다. 삼, 이, 일, 가자! 자, 기억 나오면 다 바로 하시면 돼요. 오, 나왔어. 자, 한 명 나왔고요. 오. <laughs> 와, 마스님 진짜. 이거 완전 저 간발의 차인데? 무릎판. 자, 무릎판 마지막이에요. 최종 삼, 이, 일. 가자! 내려팀 가자! 내려팀 고고! 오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이야, 두 명. 오! 이야! 오! 역전인데? 이거 잘하면 무승부 될 수도 있어요. 난이도가 있는 자세. 자, 카운트다운. 삼, 이, 일. 가자! 자, 이 자세 가, 가주세요. 오! 어, 진짜, 어, 진짜, 여, 진짠가? 오! 자, 땡땡땡, 이 대이 무승부. 무승부. 오케이, 결승전. 자, 한 명 대표, 대표 선정 해서 나와주세요. 뭐, 전사가 나, 나오셔도 되고요. 네. 오케이. 자, 갈게요. 여기서 비기면 무승부. 자, 영 팀으로 갑니다. 자, 올 무릎 나올 것인가? 야, 씨. 아니, 나도 막, 나 놀랐어요. 다, 다 무릎이네. 자, 과연. 삼, 이, 일, 가자! 자, 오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오!
오, 사 대 일. 그러면 자, 사 대 일입니다. 사 대 일. 이야. 어, 삼단백이네. Hi hi. 자.